여러분에게 간곡한 간곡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만일 여러분의 삶이 혹시 아직도 고통과 고통과 혼돈 가운데 있다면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을 온전히 바꾸셔야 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나를 만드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예수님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온전히 모셔드려야 합니다. 온 우주 삼라만상을 지으시고 오늘도 정확하게 운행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역사를 당신의 섭리 가운데 주관하시는 하나님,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온전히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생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동안 힘들고 난감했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우리의 삶에서 무질서와 어둠이 다 사라지고 밝고 아름다운 생명으로 충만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사랑받던 극작가요, 방송인이요, 배우였던 한 여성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분의 성함은 오혜령입니다. 오혜령. 60년대, 70년대에 별이 빛나는 밤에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에서 DJ를 하던 분이었습니다. 아마 제 정도 나이 되어야 알지 젊은 분들은 잘 모를 겁니다. 근데 오혜령 유명했습니다. 이분은 그 당시 정말 유명인이었죠. 그래서 여기저기 인생의 그물을 던지면서 잘 나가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위암과 임파선암 말기였습니다. 의사가 말하기를 이제 3개월 정도밖에 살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절망이죠. 잘 나가던 인생이 한순간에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진 겁니다. 죽음이 갑자기 다가왔어요. 달력을 놓고 빨간 줄을 그어가며 자기에게 남은 날들을 세어갑니다. 빨간 줄로 하루하루가 없어지니 절망과 실의 가운데 빠지게 되었죠. 근데 그때 그분에게 매주 백합 50송이를 보내면서 희망을 버리지 마십시오 하는 메모를 써서 보내는 분이 있었어요. 꽃은 계속 오는데 자기가 죽을 날은 점점 다가옵니다. 그렇게 석 달이 다갈 무렵 이제 오늘 내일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또 꽃이 왔어요. 똑같은 메모였습니다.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메모를 보는데 화가 났습니다. 꽃다발을 땅에 집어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오혜령 씨를 잡아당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닥에 앉은방이를 찍었어요. 그 순간 스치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는구나. 하나님이 날 찾아오셨구나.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 순간 누군가 자기를 붙잡는 분명한 느낌이 들었고 그녀의 입에서는 이런 말이 터져나왔어요. 죽음의 한복판까지 찾아오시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런 고백이 터져나왔어요. 그리고 갑자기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 쌓아둔 원망과 절망의 탄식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녀는 통곡하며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눈물로 죄를 회개하는데 얼마나 회개할 것이 많은지 하루, 이틀, 3일, 일주일, 한 달, 두 달, 무려 6개월을 회개하며 눈물을 흘렸어요. 근데 여러분, 처음에 이분이 얼마 동안 산다 그랬죠? 석 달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죽을 날짜가 훨씬 지났는데 계속해서 회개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거예요. 6개월이 지난 어느 날, 혼자 예배를 드리고 있던 어느 날 온몸이 오한이 찾아오며 온몸이 덜덜덜 떨리기 시작합니다. 순간, 아, 이제 나는 죽는구나. 이제 끝이구나. 그러면서 이불을 뒤집어 썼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놀랍게도 겨드랑이에 잡히던 임파선 암덩어리가 만져지질 않았습니다. 어깨에 봉숭아 씨만 하던 멍울도 사라지고 복수로 차올랐던 배도 꺼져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어요. 그녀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녀를 만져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녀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 것입니다. 국민일보 출판국에서 그 얘기를 듣고 그녀의 매일의 기도와 묵상을 모아서 책을 펴냈습니다. 그 책 제목이 당신 없는 인생은 빈 그물이오니 라는 책이에요. 당신 없는 인생은 빈 그물입니다. 오혜령 씨는 그 후 새로운 인생길을 살기 시작했어요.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이름을 내고 자신이 주인 되어 사는 삶이 아니라 나를 만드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치유해 주시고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진정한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결심을 합니다. 시골로 내려가서 버림받은 노인들을 위하여 쉼터를 마련하고 그들을 섬기며 남은 여생을 살아갑니다. 그녀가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신 없는 생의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물고기가 잡히기를 바랐던 지난 나날들은 죽은 시간이었습니다. 오 주님, 이제 당신께서 그물을 채워주소서. 그러면 저는 비로소 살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자리에 서 계신 부활의 주님, 당신 없이 한평생 수고해 보아야 우리 인생은 빈 그물입니다. 날마다 호숫가에서 저희를 기다리시는 당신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새가족 여러분, 주인이 없는 인생은 텅 빈 인생입니다. 공허함으로 가득 찬 인생이죠. 주님 없는 인생은 빈 그물 인생입니다. 절망으로 가득한 인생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기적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 내게 오시옵소서. 이 절망의 빈배에 오시옵소서. 문제와 고통과 괴로움의 빈배에 주님 오시옵소서. 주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만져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진심으로 고백할 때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텅 빈 인생의 그물을 가득가득 채워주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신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돈도 권력도 명예도 혹은 우리 자신도 그 어떤 것도 우리 인생의 주인 될 수 없습니다. 오직 나를 만드셔서 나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창조주 하나님, 지금도 우주 삼라만상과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엊그제 남북 정상들이 회담하는 것을 정말 감동과 희망을 가지고 보았지만 우리 민족의 평화적인 통일과 하나됨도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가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저는 확실히 믿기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반드시 우리 민족은 통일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동방의 예루살렘이었던 저 평양에 세워진 모든 우상들이 다 무너져 내리고 그 자리에 주님의 몸된 교회들이 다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선교 한국이 통일 한국, 선교 한국이 통일 한국 되어서 이 마지막 때 우리 민족이 전 세계의 제사장 민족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데 쓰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의 평화적인 통일을 위하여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되 그들에게 솔로몬의 지혜를, 하늘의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새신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섭리하시고 주관하시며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너의 마음을 활짝 열고 나를 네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겠느냐. 주님께서 지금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네가 만일 나를 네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내가 너와 영원토록 함께할 것이고 너의 삶을 책임져 줄 것이고 너의 삶을 형통하게 인도해 줄 것이다. 우리 주님 우리 모두를 지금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초청에 기꺼이 응하고자 하는 분들, 이 시간 저와 함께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시작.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동안 제가 교만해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줄 알고 교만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살아오는 동안 너무나도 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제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의 저의 교만을 용서하시고 이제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 제 인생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섭리로 제 삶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더 나아가 우리 민족의 앞길도 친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